첫 번째, 혹시 여러분 글로 쓴 상상이 현실이 되는 마법 같은 기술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두 번째, 이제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Google의 혁신적인 AI 기술 VEO API가 바로 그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세 번째, VEO API는 여러분이 입력한 텍스트 지시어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살아 움직이는 영상 클립을 생성해내는 놀라운 기술입니다. 네 번째, 마치 머릿속으로만 그리던 장면을 AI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해주는 것과 같죠. 다섯 번째, photorealistic한 실사 느낌부터 애니메이션 판타지 스타일까지 VEO는 여러분의 상상력을 그대로 영상에 담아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설의 한 장면, 역사적 사건의 재구성, 복잡한 과학 원리의 시각화까지 그 활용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일곱 번째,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VEO API는 기존의 텍스트투비디오 기술을 훨씬 뛰어넘는 발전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덟 번째, 앞으로 VEO API가 얼마나 더 정교하고 강력한 기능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아홉 번째, Click24 VEO 자동화 시스템은 바로 이 VEO API의 강력한 기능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손쉽게 고품질 영상 콘텐츠로 전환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열 번째, 복잡한 기술 걱정 없이 여러분은 오직 창의적인 프롬프트 작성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11번째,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내는 VEO API의 놀라운 세계 그리고 Click24와 함께 펼쳐갈 콘텐츠 제작의 미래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12번째, 다음 편에서는 이 VEO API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핵심 프롬프트 작성법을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